정치의 교체, 정치혁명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우리 조원진 대표님을 큰 함성으로 맞이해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조원진 대표님이 마이크를 가지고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자유우파 국민 여러분,
언니 우리 저쪽에 가 있잖아.
진정으로 평화로운 이 함께해 주신 우리 공화당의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래.
지금의 대한민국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폭압과 그 폭압적인 정치에 저항하지 못하는 가짜 껍데기 보수들에 의해서 나라가 건국 이후 최악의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전화도 안 받아.
그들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부정했고, 그들은 그 부정한 자유민주주의 체제 반동 세력에 저항하지 못했습니다. 우리 공화당과 저 조원진은 이러한 망국의 시대에,
다 나서 지금.
분단의 시대에
허리부터 다리가 그냥 나오다.
함께 국민을 바라보며 이 자리에 섰습니다.
고관절이 여기 이게 신경을 마비시키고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스트레칭 해갖고 다 나섰어 지금. 영어만 조금 저리 다 났어.
지금까지 5년간의 세월은 불의의 전쟁이었고 거짓과의 싸움이었습니다.
그전에는 허리 아프더라고 고관절 할 때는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부정하는 공산사회주의자들과의 투쟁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을 위대한 나라로 만든 자유시장 경제를 부정하고 독단의 문을 열고 대한민국의 경제를 망쳐버린 사회주의 경제주의자들과의 전쟁이었습니다.
위대한 대한민국의 역사, 한강의 기적을 이루고 민주화를 이루고 대한민국을 대한민국답게 만들어주신 위대한 역사에 배신하는 역사 배신자들과의 싸움이었습니다. 우리는 그 길을 5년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싸웠습니다. 5년 동안 두려움 없이 싸웠습니다. 누구에게도 야합적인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용기를 가지고 불굴의 의지로 그들과 싸웠습니다. 비겁하게 배신하지 않았습니다. 비겁하게 무릎 꿇고 굴종하지 않았습니다. 왜 우리 공화당이 저 조원진이가 그렇게 싸울 수밖에 없었는가? 이 위대한 대한민국이 진실이 사라지고 거짓이 판치는 나라, 불의가 정의를 억압하고 횡포를 부르는 그러한 불의의 나라, 우리의 선배들이 지켜왔던 위대한 대한민국을 거짓의 나라를 깨고 불의의 나라를 깨고 진실과 정의의 나라를 찾기 위해서 우리는 목숨 걸고 싸웠습니다. 이제 우리가 가야 될 길을 가야 합니다. 우리는 이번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붉은 좌파 독재 세력을 처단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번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껍데기 무능하고 부패한 이 보수의 탈을 쓴 가짜 보수도 처단해야 합니다. 껍데기는 가라! 대한민국의 위대한 역사를 지키지 못하는 침탈해버리는 반자유민주주의 체제 세력들은 가라! 우리가 그 대장정의 길을 또 가야 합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는 확실한 정권 교체와 확실한 정치 교체를 해야 합니다. 여러분.
정치교체는 우리 공화당이 걸어왔던 5년의 정치혁명을 이루는 겁니다. 정치혁명의 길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고난이 있고 고통이 있고 많은 가시밭길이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 길을 뚜벅뚜벅 가야 합니다. 우선 부정부패하고 자기들의 이익만 생각하고 자기들의 명예와 가족들만 생각하는 이 쓰레기 가짜 보수들을, 이 쓰레기 정치인들을 뿌리 뽑아야 합니다. 국민을 바라보고 국민을 두려워하고 서민의 품에서 서민과 함께 동고동락할 수 있는 진짜 정치인들이 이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이 정치교체를 이루어야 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정당은 부패하고 무능한 기득권 세력들이 정당을 장악했습니다. 이제 인물을 따라다니는 그러한 정당은 퇴출시켜야 합니다. 나라가 망하고 좌파 독재 정권에 저항하지 못하고 비겁하게 숨어서 선거철만 되면은 표를 달라는 그런 썩어빠진 기득권 정당을 물리쳐야 합니다. 깨끗한 정치인이 정치의 주체가 되고 인물을 따라다니는 정당이 아니라 민초들이 주인되는 그런 민초정당으로 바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공화당은 그 길을 걸어왔습니다. 이미 우리 공화당은 정당혁명을 이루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민초들이 모여서 대통령 후보를 지지해주는 그러한 정당, 서민들의 고통과 아픔을 함께하고 힘든 자들, 힘든 분들, 약자분들과 함께할 수 있는 그러한 정당, 민초가 모여서 만든 자생정당, 민초가 모여서 운영하고 있는 자립정당, 수권정당의 길을 만들어가는 자강정당의 우리 공화당은 이미 실천하고 있습니다.
스님 저도 뒤에 있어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50만 당원과 7만의
언니. 단장님.
책임당원이 이끌어가는, 그리고 앞으로 100만 당원과 20만의 책임당원이 수권 정당할 수 있는 그러한 깨끗한 정당, 그러한 용기 있는 정당, 그러한 좌파 독재 정권과 함께 싸울 수 있는 그러한 정당혁명을 반드시 이뤄내야 됩니다.
단장님. 언니. 서울시장이 여기서 무교동 가려면 어느 쪽에 방향이?
어디?
대한민국은
무교동 방향이?
여기동, 저쪽이지.
자유민주주의
여긴
이쪽으로 가야 돼.
체제국가입니다.
정각이니까.
그래. 우리 거기서 모이래.
이 정치혁명의 첫 번째가 말씀드린 정치혁명이고, 두 번째가 말씀드린 정당혁명이고, 마지막 그 정치혁명의 중심은 바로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를 지킬 수 있는 그러한 정치인들이 모여있는 그러한 정치를 해야 합니다.
많아가 못 죽겠다.
70년에 대한민국의 역사에서 비판만 하고 대한민국의 역사에 도움이 되지 않았던
여기 꽉 채워야 되는데 많이 안 나오셨네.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무너뜨리고
네? 여기를 꽉 채워야 되는데.
그대로
공화당 장군이네. 근데 왜 얘 나온 거지?
많은 반동 세력과 이중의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러한 정치,
사람이 부족한데?
정치혁명을 통해서 대한민국 땅에는 다시 한 번 더 친북이나 종북이나 종북이나 지상파나 토착 강요의 세력들이 나타나지 않는 그러한 위대한 정치혁명을
사람이 부족한 것 같아. 안녕하세요. 사람이 부족한 것 같아. 여기 꽉 차야 되는데 아쉽네. 그죠? 그러니까.
사람이 부족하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찍어줘? <laughs> 찍어줘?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야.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니, 저기. 어디로, 무교동으로 모이래더니 여기서 계셔.
아니야, 원래 여기.
원래 여기야?
예.
아. 근데 사람이 소라탑이었어?
원래 소라타. 예.
아니, 근데 저기 서울시당은 골로 모인다 이렇게 하고 지도를 띄웠더라고. 그래갖고 내가 열심히 파놔놨지.
아, 아니, 서울시당, 거기, 시당 당원들은 어디 모이, 아까 시당 당원들 어디 모이라고, 원래 여기야?
원래 여기요.
아, 이거요?
원래.
이게 무교동 저거야.
예. 예, 예.
원래 이 자리야.
아, 나 지금 거기 찾아간다고 이리 오는 거야.
아.
근데 다들 절로 가버려.
저 앞쪽으로 가셨어요. 저 앞쪽으로.
아,
전부 다 저 앞으로 갔어.
얘가 쟤예요?
예. 순금이. <laughs> 순금이야, 순금이.
아, 내 이름.
아이, 애국 순금이.
선배님 갈게요.
못된 인간들보다 훨씬 나아. 우리공화당 순금이.
아, 이게 삼각대 그거구나. 냄새 맡고. 고생 엄청 하시죠?
옷 잘 어울리셔요.
그냥 이거 빨간 거 입어야 된다 그래갖고 입었어. 다 입었어요.
파란색이다.
급조했어요. 언제 했냐면 2달 전에 책장에서 급조했어요.
그건 누구나 하면 되지.
<laughs>
다 있는데. 우리공화당이 이런 안 달아.
여기로 넘쳐야 되는데 안타깝다.
이런 이런 말 한마디. 나 그래도 국민이랑 합쳐야 돼. 분산해야 되겠냐, 분열되겠냐. 이런 짓거리.
동지님들이 생각만큼 많이 안 오셨네요. 안타깝습니다. 대선 나가라 나가라 말만 하고 이렇게 많이 안 나오시면 어떡해요. 오늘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데.
이제는 이 부패한 권력자들과 정치인들과 지식인 세력들을 몰아내야 깨끗하고 용기 있고 우리의 투지를 가지고 자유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그러한 정치 세대를 만들어야 합니다.
으싸!
우리 공화당
조원진! 조원진!
7대 강령이 첫 번째 1대 강령에는 공산주의를 배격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 또 저 조원진은 다시 한 번 더 얘기합니다. 다시는 대한민국 땅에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부정하는 세력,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침탈하는 세력, 공산 사회주의 세력들을 몰아내야 합니다.
사람이 너무 모자라.
얼마 없어.
끝까지 서야지. 너무 없어.
그래 서야 되는 얼마 안
왜 이렇게 안 와?
저기, 이거 끝나고 여기서 모여?
예? 거기서 다 했는데.
여기서 모일 거야? 이거 끝나고?
북한 핵을 머리에 두고는 상태는 박근혜 대통령의 그 생각을 우리는 받아야 합니다. 2021년 사는 우리는 우리의 후배 세대에게 절대로 북한 핵을 넘겨줘서는 안 된다. 핵의 공포에서 그 핵의 압박에서 우리가 끌어내야 한미동맹을 통해서 한미일 삼국연대를 통해서 북한 핵이 폐기되는 그날까지 우리는 끝까지 북한 핵을 폐기해야 합니다. 만약에 김정은 괴뢰 정권이 북한 핵을 폐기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참수부대를 통해서 김정은 괴뢰 정권을 끌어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좌파 정권에서 국민을 속이고 북한 핵의 개발을 인정해준 이 과오를 우리 아들, 딸과 손자, 손녀들한테는 넘길 수가 없는 것이 우리의 주어진 역사적인 책무입니다, 여러분.
아, 저기 저 스위스. 스위스.
저 말이 안 돼.
저기 저 뭐야.
조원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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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원진!
좌파 독재 정권이 뺏어간 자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뺏어간 인권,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뺏어간 국민의 권리를 되찾아.
맞습니다.
우리는 자유와 인권과 국민의 권리를 되찾기 위해서 5년간 하루도 빠짐없이 싸웠습니다. 그 투쟁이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그 고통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많은 분들이 돌아가시고 많은 분들이 감옥 가고 지금도 병역 실세를 짓고 있는 많은 동지들이 계십니다. 우리가 왜 그 고통에 불러들었습니까?
바람이 상당히 불어요.
거짓 탄핵에 속고 있는 국민들을 깨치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부의 통합에 억누르며 부정을 불행하지 못하면 우리 국민들에게
저는 여기까지만 찍고 그냥 박수를 좀 쳐야 되겠어요.
되어주기 위해서 우리 공화당과 저 조원진은 죽을 각오의 희생을 통해서 5년간 싸웠습니다.